안녕하세요. 골프아나 장새별의 G-LIVE, 골프아나 장새별입니다. 골프방송 오 년차의 골프 아나운서로서 골프를 사랑하지만 바쁜 여러분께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 읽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골프 뉴스와 함께합니다. 골프아나 장새별의 G-LIVE 유월 셋째 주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미국 소식입니다. 유소연이 LPGA투어 마이어 클래식에서 정상에 오르며 지난해 유월 월마트 엔더블유 아칸소 챔피언십 이후 일 년 만에 우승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로써 우승 상금 삼십만 달러, 한화 약 삼억 삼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한국 선수의 우승은 지난달 칠 일 끝난 텍사스 클래식의 박성현 이후 약 오 주 만이었습니다. 유소연은 지난해 LPGA투어 올해의 선수로 선정됐고 세계 일 위에도 올랐습니다. 그러나 올 시즌 두 차례만 톱텐에 진입했을 만큼 부진했는데요. 그는 예년보다 십 위 내에 드는 횟수도 줄어서 더 열심히 노력했는데 우승을 하게 돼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또 우승 상금의 일부를 대회 타이틀 스폰서사의 사회봉사 프로그램의 후원금으로 내겠다는 의사도 밝혔습니다. 이천십팔 US오픈의 주인공은 작년에 이어 브룩스 켑카였습니다. 그는 역대 일곱 번째 이 연패로 투어 통산 삼 승을 기록했습니다. US오픈 이 연패는 보비 존스, 벤 호건 등이 기록했는데요. 마지막 이 연패는 천구백팔십구 년 커티스 스트레인지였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많은 선수들이 코스가 너무 어렵다고 불평을 했지만 켑카는 나는 즐겼다. 골프 코스가 어려울수록 더 좋다. 그 자체로 많은 선수들을 우승 경쟁에서 배제시켜 버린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켑카는 마지막 날 이천십육 년 US오픈 챔피언 더스틴 존슨과의 맞대결에서 우위를 점했습니다. 최근 이 년 동안 US오픈 트로피를 들어올린 챔피언들의 맞대결이었습니다. 켑카는 보다 안정적인 플레이로 이십구 년 만에 대회 이 연패라는 값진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필 미켈슨은 이번 US오픈에서 움직이는 공을 치며 논란의 중심으로 떠올랐는데요. 천구백칠십 년 유월 십육일생으로 수많은 팬들의 축하를 받으며 만 사십팔 세 생일을 보내기도 했지만 고의 룰 위반 논란으로 희비가 교차됐습니다. 십칠 일 삼 라운드 십삼 번 홀에서 퍼트한 공이 홀을 지나 계속 굴러가자 홀 반대쪽으로 뛰어가 흐르는 공을 홀 방향으로 다시 쳤습니다. 이 홀에서 무려 기준 타수보다 여섯 타를 더 치는 섹스튜플 보기를 범했는데요. 이 홀에서 골프 규칙 십사 다시 오에 따라 움직이는 공을 쳤다는 이유로 투벌타를 받았습니다.
경기 뒤 미켈슨이 고의로 움직이는 공을 쳤다고 하면서 논란은 더 커졌습니다. 미켈슨은 공이 그린 밖으로 나가는 것을 막으려고 한 플레이였고 투벌타를 받을 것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다며 최대한 규정을 이용하려 했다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의 발언에 일부 선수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켈슨을 실격시켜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US오픈을 주관하는 미국 골프협회 경기위원장은 미켈슨의 행동이 실격당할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해 사태는 일단락됐습니다. 이로써 US오픈 준우승만 여섯 번을 기록한 미켈슨은 석연치 않은 룰 위반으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는 일찍이 짐을 쌌습니다. 타이거 우즈가 그의 마지막 메이저 우승인 US오픈 우승 이후 십 년이 흘러 출전한 이번 대회에서 컷 탈락했습니다. 중간 합계 십 오버파로 팔 오버파인 컷 통과 기준을 넘지 못했습니다. 대회장 인근 항구에 이번 대회 총 상금 천이백만 달러의 두 배에 달하는 이천만 달러짜리 요트를 정박시키고 요트에서 지내며 대회를 치르기도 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US오픈에서는 소방관이 출전해 선전했습니다. 미국 보스턴 인근 브로크턴 소방서에서 일하는 매트 파르지알리가 그 주인공인데요. 그는 삼 라운드까지 중간 합계 십일 오버파로 삼십삼 위를 기록, 컷 탈락한 타이거우즈, 로리 맥길로이, 조던 스피스보다 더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유에스 미드 아마추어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그는 어린 시절 할아버지가 빈 들에 만든 간이 연습장에서 골프를 배웠고 골프장에서 손님들의 가방을 내려주고 클럽을 닦아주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실력을 키웠습니다. 국내 소식입니다. 대세 골퍼 오지현이 십칠 일 기아자동차 제삼십이 회 한국여자오픈 골프 선수권 대회 최종 라운드에서 여섯 타를 줄이며 합계 십칠 언더파로 정상에 올랐습니다. 준우승한 김보아를 여덟 타 차로 제친 오지현은 사 라운드 대회로 바뀐 뒤 최소타 그리고 최다 타수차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이와 함께 우승 상금 이억 오천만 원도 챙기며 KLPGA 투어 상금 랭킹 일 위로도 올라섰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데뷔한 오지현은 이듬해 에이디티 캡스 챔피언십에서 프로 첫 우승을 거두고 이천십육 년 비씨카드 한경 레이디스컵 우승으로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어 한경 레이디스컵 이 연패에 성공, 지난 구월 한화 클래식 그리고 이번 대회 우승으로 네 시즌 연속 일 승 이상을 거뒀습니다. 특히 이번 정상으로 개인 통산 두 번째 메이저 우승을 차지하면서 한국 여자 골프의 새로운 대세임을 입증했습니다. 명실상부 남자 골프의 에이스 박상현이 짜릿한 끝내기 버디로 우승했습니다. 십칠 일 케이비 하나은행 인비테이셔널에서 이성우와 마지막 홀까지 가는 접전 끝에 한타 차로 역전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지난 오월 지에스칼텍스 매경오픈에서 우승한 그는 이번 우승으로 가장 먼저 다승자 대열에 올라섰습니다. 우승 상금은 이억 원, KPGA 투어 통산 칠 승째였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신지애가 JLPGA 투어 니치레이 레이디스에서 연장 끝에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자 골프 국가대표 여섯 명 중 치열한 경쟁 끝에 열여덟 살 임희정과 정윤지에 이어 열일곱 살 유해란이 팔월 열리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여자 골프 대표로 최종 선발됐습니다. 대한골프협회는 삼월부터 이번 대회까지 총 네 차례에 걸쳐 선발전을 치렀습니다. 여자 골프는 지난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박결이 개인전 금메달, 박결과 최혜진, 이소영이 단체전 은메달을 목에 건 바 있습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주간의 국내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드리는 G-LIVE. 지금까지 골프아나 장새별이었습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늘 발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